딜머스의 집을 산 그웬다 씨는 헬렌이라는 이름의 여성이 살해당하는 기억으로 괴로워합니다. 마플 할머니와 전 그웬다 씨가 예전에 그 집에 살았다는 사실과 헬렌이라는 사람이 18년 전에 실종된 그웬다 씨의 새어머니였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그리고 헬렌 씨를 둘러싼 여러 사람들을 만나 얘기를 들은 우린 예전에 헬렌 씨의 집에서 하녀로 일했던 릴리를 만나기로 합니다.
아유, 깜짝이야. 왜 이런 곳에 계신 거예요? 어?
그 이상한데 릴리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응. 아, 여보세요. 예, 제가 케네디인데요. 네, 뭐라고요? 릴리가 살해당했다고요?
쿤벨리에서 3시 반에 출발하는 기차를 타고 딜머스에서 론스버리 행으로 갈아탄 뒤에 우들레이 볼턴에서 내리면 내 집까지는 역에서 몇 분 안 걸릴 거요. 이게 당신이 피해자한테 쓴 편지란 거 틀림없나요?
예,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쿤벨리에서 3시 반이 아니라 1시 반에 출발하는 기차를 탔고 딜머스에서 갈아탄 다음 우들레이 볼턴이 아니라 그 전 정거장인 매칭스 홀트에서 내렸어요.
거참 이상하군요. 릴리가 왜 그랬을까요?
피해자는 역에서 내린 뒤에 어째선지 캠프장으로 갔고 길에서 조금 떨어진 수풀에서 목이 졸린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케네디 씨, 피해자는 이런 신문 조각을 갖고 있었는데 피해자한테 무슨 볼일이 있었던 겁니까?
그건...
제가 모두 다 말씀드릴게요.
음?
그래요? 릴리 씨가 그런 편을?
아, 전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제 생각인데 어쩌면 릴리 씨는 헬렌 씨의 실종에 대해서 뭔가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어?
릴리 씨는 그 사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을 의심하게 됐고 그 사람하고 매칭스 홀트에서 먼저 만나기로 한 게 아닐까요?
뭐 때문에?
그 중요한 사실을 비밀로 하는 대신 뭔가를 요구했을 수도 있죠.
어,
경찰에 부탁해서 우선 확인부터 하자.
네?
뭘 확인하시려고요, 할머니?
실례합니다만 미스 마플 아니십니까?
어?
전 프라이머 경감입니다.
경감님, 혹시 절 알고 계시나요?
예전에 경찰청장으로 계셨던 헨리 경한테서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저곳을 파보면 무슨 단서가 나올 거라고 조언해 주신 것도 미스 마플이시죠?
조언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정원에 대해서 좀 아는 것뿐이죠. 예를 들면 이 넝쿨풀.
네?
이 뿌리는 땅속 깊이 뻗어나가 멀리까지 퍼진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주 깊고 아주 오래됐죠. 아마 18년, 아니 그보다 훨씬 전에 뿌리를 내렸겠죠. 그리고 예쁘게 피어나려는 꽃의 생명마저 앗아간 거예요. 그래서 난 릴리 씨가 살해당한 걸 보고 헬렌 씨도 누군가가 죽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네?
네?
그럼 저곳에 헬렌 씨가?
잠깐, 이게 뭐지? 프라이머 경감님! <clears throat> 이것 좀 보세요. 예상대로군.
네.
그건 백골이 된 시체였습니다. 어떻게 저곳에 시체가 묻혀있단 걸 아셨어요?
먼저 그웬다 씨는 이 집에서 특히 어색하다고 느낀 곳이 어디였죠?
정원이요. 전망을 해치는 나무가 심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요. 나중에 나무를 파내고 나서야 원래 그곳엔 계단이 있었고 그 계단을 테라스 끝으로 옮겼다는 걸 알게 됐죠. 그럼 왜 계단을 저리로 옮긴 걸까요?
그러고 보니 저긴 집안 어디서 보든 잘 보이지 않는 곳이에요.
게다가 그 위에 계단을 만들면 다른 사람이 파볼 염려도 없고요.
사실 난 한 가지 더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단다.
네?
계단이 있는 곳은 집안 어디에서도 잘 안 보이지만 딱 한 군데 예외가 있어.
2층에 있는 옛날 아이방 말씀이시죠?
그래요.
그렇다면 범인이 헬렌 씨를 묻는 걸 본 사람이 있단 말씀인가요?
그래. 난 보모인 레오니가 사건 바로 다음 날에 스위스로 돌아가 버린 게 영 마음에 걸리는구나.
만약 레오니가 당시 그 장면을 목격했다면...
그 일에 대해선 저희 쪽에서 스위스 경찰에 문의해 보겠습니다.
며칠 뒤 발견된 사체는 헬렌 씨로 판명됐습니다. 그리고 경찰 조사에서 레오니는 스위스로 돌아가고 나서 바로 실종됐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며칠 뒤.
다녀왔습니다.
다녀오셨어요?
어? 코코 부인은 어디 가고?
무슨 급한 일이 생겼다면서 집에 가셨어요. 프라이머 경감님은 뭐라고 하세요?
릴리가 살해된 그 시각에 월터 씨와 애플릭 씨, 그리고 어스킨 씨가 뭘 했는지 알리바이를 조사했대.
그래서요?
월터 씨와 애플릭 씨는 자택에 있었다고 하는데 알리바이를 증명해줄 사람은 없는 모양이야.
아, 그렇군요.
노섬벌랜드에 있는 어스킨 씨한테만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역시 범인은 애플릭과 월터 둘 중에 한 사람일까?
글쎄요.
스위스로 돌아가자마자 실종된 레오니의 일도 자꾸 마음에 걸려.
할머니가 짐작하신 대로 레오니는 범인을 목격했던 게 아닐까요? 그리고 어쩌면 범인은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레오니를...
하지만 그렇다면 왜 레오니는 그걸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을까?
그러게요.
메이블, 잠깐 나 좀 도와주겠니?
네! 어?
<laughs> 이건 내가 씻을게.
<laughs> 고맙습니다.
어, 내 방에도 찻잔이 있었지? 내친 김에 같이 씻어야겠네.
응?
아무도 안 계십니까?
케네디 씨, 이 위에 있어요.
응? 누구지?
이 손은
얼굴이 잘 안 보이는군. 햇빛에 눈이 부셔서. 여자 얼굴을 덮어라. 눈이 부시다. 그녀는 젊어서 죽고 말았어.
당신이었군요.
어,
당신이, 바로 당신이 헬렌을 죽였어요.
어째서 그냥 묻어두지 않은 거냐? 왜 그 애를 다시 떠올리게 만든 거지? 헬렌을, 나의 헬렌을 말이다. 그 때문에 난 릴리까지 살해하고 말았어.
멈춰요! 미안해요, 그웬다 씨. 도와주러 오는 게 늦었군요. 그가 이 집에 드나들지 않을까 정원에서 망을 보고 있었죠. 그나저나 운이 참 좋았어요. 마침 장미에 뿌리던 해충제가 있었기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어요.
케네디는 엄마가 다르다곤 해도 결국 자기 여동생을 사랑했던 거군요.
그는 정상이 아니었어. 독점적이고 비도덕적이었지. 난 포스터 씨한테 테니스 네트 얘기를 들었을 때 확신하게 됐어.
테니스 네트요?
그래, 그건 질투심에서 비롯된 병적일 정도로 잔인한 행위였어.
그렇군요. 하긴 그 사람 자백에 따르면 친구들을 불러서 테니스를 치라고 허락하고선 코트가 완성되자 네트를 갈기갈기 찢어놨다니까요.
그리고 그의 범죄에서 더욱 잔인한 건 헬렌 씨를 정신적으로 죽였다는 점이야.
정신적으로요?
예. 바람둥이란 소문은 헬렌 씨가 남자와 도망쳤다는 걸 사람들이 믿도록 그가 퍼뜨린 거였어요. 헬렌 씨가 월터 씨와 결혼하려고 멀리 인도까지 갔던 건 오빠인 케네디한테서 도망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배 안에서 어스킨 소령을 만나 그의 충고를 듣고는 결혼을 그만두기로 결심했어요. 사랑이 없는 결혼은 자신한테나 월터 씨한테 좋지 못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인도에서 돌아오는 배 안에서 그웬다 씨의 아버지인 켈빈 씨를 만났고 마침내 진정한 사랑에 빠지게 된 거예요. 영국에 돌아온 헬렌 씨는 런던에서 결혼식을 올린 뒤에야 케네디한테 연락했어요. 결혼을 기정사실로 만들어두는 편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겠죠.
줄곧 당신이 무서웠어요. 어? 당신은 미친 게 분명해요. 제발 날 좀 내버려둬요.
하녀인 릴리 씨가 들었다는 다투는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헬렌 씨와 케네디였어요. 그리고 헬렌 씨는 딜머스를 떠나기로 결심했던 거예요. 헬렌 씨는 노섬벌랜드에 집을 사자고 남편인 켈빈 씨를 설득했고 그 일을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어요. 그런데 켈빈 씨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 약속인 줄도 모르고 가장 알려서는 안 되는 인물인 케네디한테 그만 얘기를 하고 만 거예요.
여자 얼굴을 덮어라. 눈이 부시다. 그녀는 젊어서 죽고 말았어.
여자 얼굴을 덮어라. 눈이 부시다. 그녀는 젊어서 죽고 말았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 연극에서 들은 대사가 바로 이 사건 전체의 단서였던 거군요.
그래, 맞아. 그건 연극 속에서 결혼한 여동생을 죽인 오빠가 한 대사였어.
그 뒤엔 메이블이 추리한 대로였지. 케네디는 시체를 2층으로 옮기고 여행 가방에 옷을 넣은 다음 메모를 남겼어.
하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우리 아버지한테 살인죄를 뒤집어 씌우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요?
케네디는 그 점에서도 빈틈이 없었어요. 경찰은 범인으로 지목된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다고 확신할 때까지 여러 가지를 조사하고 다니죠.
아,
만약 경찰이 나섰다면 시간이나 장소에 대해 물었을 테고 케네디한테 불리한 증거가 드러났을 거예요.
그래서 케네디는 그 대신 켈빈 씨한테 망상을 품게 만들었던 거야.
그럼 그날 밤엔 역시 술에 약을 타서 우리 아버지를 재운 거였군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케네디는 훨씬 전부터 켈빈 씨를 정신적으로 몰아붙여서 헬렌 씨와 헤어지도록 부추기고 있었어요.
어쩜 그럴 수가.
그는 빈틈없이 완벽하게 살인 계획을 세웠다고 생각했겠지만 몇 가지 중요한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죠. 하나는 어린 그웬다 씨가 살인하는 순간을 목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날 밤 다들 잠들었을 무렵 케네디는 헬렌 씨의 시체를 테라스 끝에 묻었어요. 하지만 그걸 보모인 레오니가 보고 만 거예요. 그리고 그는
레오니, 릴리한테서 얘기 들었겠지? 다른 남자하고 도망치려고 했던 헬렌을 그만 켈빈이 죽이고 말았어.
세상에.
하지만 경찰한테 말하면 어떻게 될까? 켈빈은 체포되고 아직 어린 그웬다는 고아가 되는 거야. 그 어린 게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건 아니겠지? 그럼 이 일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릴리나 에디스한테도 절대로 말하면 안 돼. 알겠지?
네.
케네디의 자백에 따르면 그는 레오니한테 돈을 쥐어주고 바로 스위스로 돌려보냈답니다. 하지만 그 뒤에 그는 스위스까지 쫓아가서 레오니를 살해하고 숲에 묻었다더군요. 그 뒤 그의 행위는 더욱 대담했어요. 헬렌 씨가 도망쳤다는 소문을 마을에 퍼뜨리고 시체를 묻은 곳을 숨기기 위해서 요양원에 있던 켈빈 씨가 원했다는 핑계를 대고 계단을 만들게 했죠. 노섬벌랜드에 사둔 집도 켈빈 씨와 얘기를 해서 처분했어요.
하녀였던 릴리 씨를 살해한 건 자신이 시체를 암매장한 걸 릴리 씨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그 남편 얘기를 들어보니 사실 릴리 씨는 아무것도 몰랐던 모양이야.
케네디는 우리와 만나기로 약속한 시간보다 2시간이나 일찍, 그것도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캠프장에서 만나자고 답장을 보냈대요. 그리고 릴리 씨를 살해한 다음에 그 답장과 우리가 경찰에서 본 편지를 바꿔치기 했던 거죠.
필적 감정을 위해서 보낸 편지와 주문서도 모두 케네디가 쓴 거겠구나. 그래서 동일 인물이 썼다는 판정이 났던 거예요.
그웬다 씨, 난 이렇게 생각해요. 당신 아버지께선 케네디의 교묘한 설득에 넘어가서 요양원에 들어가기로 결심을 했다지만 사실은 당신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절 위해서요?
네. 망상에 빠져서 자신이 언젠가 당신한테까지 해를 끼치지 않을까 불안했던 거겠죠. 뉴질랜드의 이모댁에 당신을 맡긴 것도 당신 앞날을 생각해서 그랬을 거예요. 당신이 아내를 죽였을지도 모를 남자의 딸이란 사실이 알려지면 세상이 당신을 어떤 눈으로 볼지, 당신만큼은 자신과 상관없는 곳에서 건강히 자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게 아닐까요?
아버지. 미스 마플, 전 지금 무척 기분이 좋아요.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가 서로 사랑하셨다는 걸 알게 돼서요.
그리고 두 사람은 당신 역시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네.
이제부터가 당신 가족의 진정한 출발이에요. 물론 새로 태어날 아이도 포함해서요.
네? 그 얘긴... 그웬다 씨!
<laughs>
정말 축하드려요.
어?
어?
그웬다.
가일스!
그웬다 씨는 가일스 아저씨와 앞으로 태어날 가족과 함께 힐사이드 저택에서 계속 살아갈 거라고 합니다. 전 이번 일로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부모님의 자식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도 알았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착실하게 아빠와 엄마한테 편지를 자주 쓸 생각이에요. 아빠의 사랑하는 딸 올리. 그래, 네가 만족할 때까지 열심히 해보거라. 메이블.
중고시계라고 불리는 노인. 그 기묘한 행동에 변화가 일었을 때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일어났어. 아가사 크리스티의 명탐정 포와로와 마플 다음 이야기 24마리의 검은 티티새 기대하세요.